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1889년 오스트리아의 브라우나우 아민이라는 곳에서 아돌프 히틀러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그의 성은 원래 히틀러가 아닌 시클그루버였는데 사생아로 태어난 아버지 알로이스가 어머니의 성인 시클그루버를 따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1876년 알로이스는 생부로 추정되는 요한 게오르크 히들러의 성인 히들러로 변경하기로 했고, 그렇게 성을 등록하는 과정에서 철자가 변경되어 아돌프의 아버지인 알로이스 때부터 히틀러라는 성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훗날 아돌프 히틀러는 아버지의 성이 시클그루버였다는 사실을 매우 부끄러워했는데, 그 이유는 시클그루버라는 성이 오스트리아 시골풍의 투박한 느낌을 풍겼으며 히틀러를 비판하던 사람들이나 연합국은 그 사실을 알고 아돌프 시클그루버라고 조롱하며 오스트리아 시골 태생의 히틀러를 비웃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만약 그때 아버지가 성을 바꾸지 않아 훗날 아돌프 히틀러가 아돌프 시클그루버였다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히틀러가 탄생할 수 있었을까요? 그렇게 오스트리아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아돌프 히틀러는 어린 시절부터 예술가, 특히 화가를 꿈꾸던 소년이었습니다. 하지만 히틀러의 바람과는 달리 세관 공무원이자 권위적이고 가부장적이었던 히틀러의 아버지는 히틀러가 공무원이 되길 바랬는데, 그로 인해 부자 간의 갈등이 꽤 컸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히틀러는 훗날 나의 투쟁에서 사무실에 앉아 자유를 잃고 내 시간을 스스로 통제할 수 없는 삶은 생각만 해도 구역질 났다고 회상했죠. 그렇게 갈수록 학업에 흥미를 잃어가던 히틀러는 16세 무렵 학교를 자퇴하고 본격적으로 화가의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히틀러는 어린 시절부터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습니다. 특히 그는 건축물과 풍경화에 능했는데 그에 반해 인물화나 예술적인 창의성은 부족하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그렇게 화가가 되기 위해 무작정 빈으로 간 히틀러는 1907년 18살의 나이에 미술 아카데미 입시를 치렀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불합격이었는데 그 이유는 인물 묘사와 창의적인 상상력이 부족하다는 것이었고, 심사위원은 그에게 회화 전공이 아닌 건축을 공부해보는 것이 어떻겠냐는 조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듬해인 1908년 재도전을 했으나 또다시 낙방했는데 이번에는 아예 예비 단계에서 부적격 판정을 받아 본시험은 치르지도 못했죠. 그렇게 두 번에 걸친 입시 실패는 젊은 히틀러에게 큰 좌절감을 느끼게 했는데, 훗날 히틀러는 미술 아카데미 불합격 통보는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식이었다고 회고했습니다. 또한 아버지와는 달리 아들을 끝까지 지지하며 뒷바라지한 어머니 클라라가 암으로 사망한 것은 히틀러에게 더 큰 상실감을 안겨다 주었습니다. 그렇게 빈에 홀로 남은 히틀러는 흔히 극도로 빈곤한 생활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히틀러의 전기를 쓴 이언 커쇼에 따르면 실제로는 매달 고아연금이 나왔고 어머니가 남긴 일부 유산도 있어 빈 생활 초반에는 생계를 유지해 나가는 데는 큰 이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두 번의 입시 실패, 그리고 빈에서의 생활이 길어지자 조금씩 생활비를 감당하기 힘들어진 히틀러는 1909년쯤부터 노숙인 숙소에서 생활했고 길거리에서 엽서나 작은 그림을 팔며 근근히 생활을 이어갔는데, 히틀러 역시 훗날 빈에서의 가난이 자신을 궁지로 몰아갔다고 얘기했죠.
그렇게 히틀러가 화가라는 꿈을 이루지 못하고 점차 빈곤층으로 전락하던 그 시기, 그의 조국인 오스트리아는 대표적인 다민족 국가였습니다. 그가 머물던 빈 역시 유대인, 체코인, 슬라브인 등 여러 민족이 거주하고 있던 도시였는데 그로 인한 각종 사회적 대립과 혼란이 공존하던 시기였죠. 1867년부터 오스트리아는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이라는 이중 제국 체제를 완성하며 대타협을 통해 헝가리인들의 자치를 허용하기 시작했는데, 히틀러는 제국의 정책이 1등 국민이라 생각했던 게르만인에게 부당한 대우라고 생각했고, 1906년에는 황위계승 1순위였던 프란츠 페르디난트 대공이 구상한 대오스트리아 합중국론, 즉 각 민족의 자치를 허용하는 다민족 연방국가론이 떠오르자 그렇지 않아도 빈이라는 도시에서 여러 민족의 이리 치이고 저리 치여 피해를 보며 살고 있다고 생각한 히틀러로 하여금 타민족에 대한 적개심을 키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언론계, 금융업, 예술계, 정치단체 등 사회를 주무를 수 있는 자리에는 대부분 어떠한 선택된 민족, 유대인이 앉아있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얘기하며 독일계 오스트리아인이 제대로 대우받지 못하고 사는 것, 또는 빈에서 펼쳐지는 여러 사회적인 혼란이 모두 유대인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이라는 삐딱한 시선을 가지게 되었죠. 이처럼 좌절된 꿈, 중단된 학업, 먹고 살기 힘든 현실, 어머니의 죽음 등 뭐 하나 제대로 풀리는 것이 없던 젊은이는 사회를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었고, 빈에서의 시기는 그의 아웃사이더적인 기질이 싹트는 시점이자 훗날 그의 급진화된 민족주의적 이념이 싹튼 시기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1913년 자녀 유산을 상속받은 24살의 히틀러는 자신에게 좌절감을 안겨준 빈을 떠나 독일 뮌헨으로 이주했습니다. 히틀러는 훗날 빈을 떠난 이유를 정치적인 이유로 설명했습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정책은 우월한 독일계 주민들에게 불공평한 대우를 하는 것이라 생각했고, 뮌헨이라는 순수한 독일 문화와 민족 정신이 살아있는 곳으로 이주한 것이라 얘기했습니다. 즉 다민족 체제를 두둔하는 합스부르크 왕가에 대한 반감과 동시에 독일 제국이라는 철저히 게르만인 중심의 민족 국가에 속하고 싶다는 강한 열망을 이유로 들었죠. 하지만 히틀러가 뮌헨으로 이동한 가장 실질적인 이유는 군 복무를 회피하기 위함이었습니다. 1909년부터 징집 대상자가 된 히틀러는 오스트리아군이 되기를 기피해왔고 그로 인한 당국의 추적을 피해 독일로 넘어간 것입니다. 거기에 더해 빈에서 실패한 생활을 청산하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뮌헨이라는 진짜 독일에 대한 동경심이 밑바탕이 되었겠죠. 당시 유럽은 벨 에포크라고 불리는 시대였습니다. 19세기 말부터 수십 년간 비교적 큰 전쟁 없이 평화롭게 살아왔고, 만국 박람회에서는 각종 신기술이 탑재된 제품이 쏟아졌으며 런던, 파리 등 대도시에는 지하철이 건설되었습니다. 이처럼 기술의 발전은 인류의 생활 수준을 끌어올렸고 거기에 문화, 예술의 부흥까지 더해지는 등 유럽은 그야말로 대번영의 시대를 관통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유럽을 뒤흔들 거대한 전쟁의 씨앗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유럽 열강들은 해외에서 식민지 경쟁을 펼치고 있었고, 그러한 흐름은 국가 간의 과도한 군비 경쟁을 불러와 유럽의 엇갈린 동맹과 분열을 낳고 있었습니다. 또한 유럽을 뒤덮고 있었던 민족주의는 발칸반도를 비롯한 각지에서 민족 갈등과 독립운동을 촉발하고 있었죠. 그렇게 1914년 6월 28일 오스트리아 헝가리의 황위 계승 1순위 프란츠 페르디난트가 보스니아의 수도 사라예보에서 세르비아의 민족주의자에게 암살당하는 사건이 발생했고, 이것이 기폭제가 되어 전 유럽은 전쟁 속으로 빨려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사진은 1차 대전이 발발한 직후인 1914년 8월 2일 뮌헨 오데온 광장에서 열린 독일 참전 지지 집회 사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25살의 청년 히틀러가 있었죠. 사진이 조작이냐 아니냐에 대한 논란은 있으나 독일은 전쟁을 통해 억눌려왔던 신흥 강국으로서의 강대함을 표출하고자 했고, 동시에 내부의 여러 계층, 이념 간의 갈등을 봉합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조작되었을지 몰라도 어느 군중에는 속해 있었을 무명의 오스트리아인 역시 전쟁을 열렬히 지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오스트리아의 징집령을 피해 독일로 넘어온 이방인 히틀러는 독일 바이에른군에 자원 입대했습니다. 1914년 8월 16일 바이에른 제16 예비 보병연대에 배속되어 같은 해 10월 서부전선의 플랑드르 전선에 배치되었죠. 그리고 1차 대전의 서부전선은 4년 동안 끔찍한 참호전이 전개되었습니다. 히틀러는 바이에른군의 전령병으로 근무하며 여러 전투에 참가했고 4년간의 전쟁 중 총 2차례의 부상을 당했습니다. 첫 번째는 1916년 솜 전투에서 당한 다리 부상이었고, 두 번째는 전쟁 막바지인 1918년 10월 이프르강 남쪽 전선에서 영국군의 가스 공격으로 인해 일시적으로 실명 위기에 빠진 부상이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11월 히틀러는 병원에서 독일의 패전 소식을 접했는데, 그는 어머니의 죽음 이후 운 것은 처음이라고 고백하며 조국의 불행 앞에서 철저히 무너지는 기분이었다고 회고했습니다. 그러면서 젊은 날부터 여러 차례 반복된 좌절감은 히틀러 자신에게 커다란 반항심을 불러일으켰다고 고백했죠. 그러한 히틀러는 전쟁 중 병원과 보충대대를 오가며 봤던 전선에 한 번도 투입되지 않은 장교와 병사들을 혐오했습니다. 그리고 최전선이 아닌 후방의 편한 자리는 대부분 유대인들이 차지하고 있었으며, 사실상 전쟁 뒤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들은 유대인의 금융 지배하에서 통제되고 있다고 믿었죠. 즉, 그는 독일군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지만 정치권에 있던 좌파 세력과 그 배후의 유대인들이 뒤에서 칼을 꽂은 것이라는 배후 중상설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였고, 이러한 경험과 믿음은 그가 유대인을 더욱더 증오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삐딱했던 히틀러의 군 경력 최종 계급은 상병으로 마무리되었고, 훗날 히틀러가 정치판에 뛰어들었을 때 전쟁 영웅이자 바이마르 공화국의 대통령이었던 힌덴부르크는 히틀러를 두고 오스트리아 상병 혹은 보헤미아 상병이라며 무시하곤 했습니다.
독일은 패전 이후 왕정이 붕괴하며 바이마르 공화국으로 재탄생했습니다. 당시 많은 독일 국민이 그랬던 것처럼 히틀러 역시 독일의 패전과 베르사유 조약을 모욕적이라 받아들였는데 부상으로 인해 병원에서 조국의 패전을 지켜봐야 했던 것. 상병이라는 최종 계급으로 전쟁을 마무리한 것은 히틀러라는 개인에게도 또 다른 실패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러한 열등감과 좌절감을 정치를 통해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패전 후 독일군은 병사들이 좌파 세력에 가담할 것을 우려해 각종 정치교육, 선전 프로그램을 운영했는데 히틀러는 강력한 민족주의, 반사회주의적인 성향을 인정받아 군내 정치 교육반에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1919년 9월 우연히 참석한 독일 노동자당 회의에서 토론 중 펼쳐진 설전으로 인해 당 지도부의 눈도장을 찍었고 그렇게 독일 노동자당에 가입하며 본격적으로 정치인의 길을 걷기 시작했죠. 이때부터 그의 선동 능력과 연설 능력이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뭐 하나 제대로 풀린 일이 없었던 젊은 청년은 자신의 능력이 인정받는다는 사실에 강한 쾌감을 느꼈고 더욱더 정치 활동에 매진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히틀러의 연설은 기존 정치인의 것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격렬한 몸짓과 군중을 몰입시키는 선동적인 언어는 실의에 빠져있던 대중에게 강력한 울림을 주었고 그렇게 1920년 2월부터 독일 노동자당은 당명을 국가사회주의 독일 노동자당, 일명 나치로 개칭하며 단순한 소규모 집단이 아닌 대중정당으로 발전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능력을 인정받은 히틀러는 입단 2년여 만인 1921년 나치당의 실질적인 당수로 급부상하게 되었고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히틀러의 독재자적인 성향이 발현되기 시작했습니다. 당내 경쟁자는 절대 용납하지 않았고 오직 나만이 나치를 이끌 수 있다 라는 상당히 강박적인 태도를 보였죠. 이는 민주적 절차 혹은 집단 지도체제에 대한 두려움, 즉 또다시 자신의 인생이 실패로 끝날 것이라는 강한 두려움으로부터 발현된 것이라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923년 뮌헨 폭동으로 일약 전국구 스타로 떠오른 히틀러는 폭동의 주동자로 감옥에 갇혔을 때 나의 투쟁을 집필하며 자신의 실패를 신화로 포장했고 이후부터 합법적인 절차를 통해 권력을 잡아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출소 후 그는 돌격대, 친위대, 히틀러 유겐트 등 주변 조직을 정비해 정교한 선전, 선동 활동을 펼쳐나갔습니다. 그리고 1차 대전 패전으로 인한 천문학적인 배상금, 때마침 등장한 대공황의 여파로 인한 경제 위기와 정치적인 혼란 등 당시 시대 분위기는 대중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고 그들의 감정을 감싸줄 수 있는 메시지가 최고였습니다. 히틀러의 강렬한 이미지, 내부의 위기를 외부의 적으로 돌리는 반유대주의, 거기에 더해 하나된 국민, 순수한 민족, 아리아인 우월주의를 강조하는 나치는 마치 히틀러를 위기에 빠진 독일을 구원할 수 있는 영웅으로 포장했고 그렇게 나치는 단기간에 독일 내 최대 정당으로 급부상할 수 있었죠. 그리고 한때 히틀러를 시골에서 온 이방인 병사라며 무시했던 힌덴부르크 대통령은 1933년 히틀러를 총리에 임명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멈출 수 없었던 히틀러는 계속된 정적 제거 활동을 통해 의회를 장악했고 각종 법을 신설하며 기존 정당을 해산하고 일당 독재 체제를 완성했습니다. 이어 1934년 힌덴부르크가 사망하자 대통령과 총리직을 통합한 총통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죠. 이처럼 젊은 시절 실패만 겪어오던 히틀러는 독일 전체를 손에 넣으며 야심을 이룬 성공한 정치인으로 재탄생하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히틀러는 계속해서 선을 넘어갔습니다. 1939년 폴란드를 침공하며 1차 대전이 끝난 지 불과 20여 년 만에 2차 대전을 일으킨 나치 독일은 약 2년 동안 유럽 대부분을 장악했습니다. 이는 마치 1차 대전에서의 굴욕을 씻는 것만 같았죠. 하지만 1941년 소련 침공과 미국의 참전으로 전선은 급격히 확장되었고 1943년 스탈린그라드에서의 패배는 전쟁의 분수령이 되었습니다. 히틀러는 참모들의 조언에도 불구하고 무리한 명령을 내렸는데 스탈린그라드에서는 후퇴 금지 명령을 반복하며 수십만 병력을 소련군의 포위 속에 방치했고 연합군의 노르망디 상륙 이후에도 지휘권을 손에 움켜쥔 채 효율적인 기동 방어를 수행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결정들은 전황을 더욱 악화시켰고 주변인들조차 점점 그를 불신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었죠. 그리고 1944년 노르망디 상륙작전으로 새로운 전선이 열리자 독일 본토는 붕괴하기 시작했고 베를린 함락 바로 직전이었던 1945년 4월 30일 히틀러는 지하 벙커에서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결국 천년 제국을 꿈꿨던 독일 제3제국은 불과 12년 만에 실패로 끝났고 히틀러는 유대인 600만 명을 비롯해 수많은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간 역사상 최악의 악마이자 실패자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히틀러의 사상적 토대에는 그의 출신과 인생으로부터 비롯된 열등감이 깔려 있었습니다. 오스트리아 시골 출신이라는 그의 배경, 이루지 못한 화가라는 꿈, 그리고 1차 대전에서의 실패 경험은 자신을 누구보다 충성스러운 독일계 게르만인이라 여겼던 그에게 큰 상처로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개인적인 상처는 곧 집단적인 원한으로 확대되어 과도한 인종주의와 보상심리로 이어졌습니다. 오늘은 열등감에 초점을 맞춰 히틀러의 일대기를 해석해 보았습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